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주님은 참되신 하나님, 살아계시는 하나님, 영원한 임금이십니다. 예레미야 10장 10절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주님이신 아버지, 당신을 찬양합니다. 이 일을 지혜 있고 똑똑한 사람들에게는 감추셨으나 미숙한 사람들에게는 드러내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5절입니다. 별을 만드신 거룩한 창조주 하나님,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를 밝혀주소서. 그래서 우리를 위해 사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소서. 토마스 민처의 기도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